제가 일전에 한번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제가 전도사 때 훈련을 받을 때 저를 가르쳤던 스승 목사님께서 기도원 갈 때마다 하셨던 말씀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만약에 기도원에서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너무 큰 은혜가 되면, 그 은혜가 간절히 사모되면 그 설교를 하셨던 목사님이 섰던 강단에 제일 먼저 올라가서 같은 능력을 구하라. 늘 맨날 그 말씀을 하셨거든요. 근데 그만큼 간절한 마음으로 은혜를 구해야, 그만큼 간절한 능력을 구해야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러지 않으셨을까 하는 생각이 든다는 거죠. 오늘 유명한 본문이잖아요. 승천하시기 전에 엘리야는 엘리사에게 이렇게 말을 해요. 구 절 중반절 말씀을 볼까요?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를 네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이제 마지막 헤어질 때가 됐으니 마음껏 네가 원하는 것을 구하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자 엘리사가 뭐를 구하느냐? 우리 구 절 하반절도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아멘. 우리가 그 잘 아는 갑절의 능력을 구하더라는 거예요. 과연 이 엘리사의 구함 속에 이 갑절의 능력이라는 게 과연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일까? 오늘 본문 두 가지 관점에서 살펴보면, 첫 번째로 엘리사는 끝까지 맡겨진 사명을 감당할 힘, 그리고 그 능력을 오늘 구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읽을 때마다 이해되지 않는 한 가지가 있죠. 길갈에서 베델로, 베델에서 여리고로, 여리고에서 요단강으로 장소는 바뀌는데 내용은 어때요? 거의 똑같죠. 장소가 바뀔 때마다 엘리야는 계속해서 떠나가라고 말을 하고 있고, 그런 엘리야의 요구에 나는 절대로 떠나지 않겠다, 반드시 끝까지 함께하겠다고 반응하는 엘리사. 도대체 이 둘은 왜 이런 실랑이를 벌이고 있는 것이냐 하는 거죠. 여러분, 그 이유가 뭘까요? 사실 이건요, 이 엘리야라는 사람의 인생을 좀 들여다보면, 그리고 그 인생을 엿보고 있는 엘리야의 시선을 좀 따라가다 보면 우리는 좀 쉽게 알 수 있는데, 한번 물어볼게요. 여러분, 엘리야는 능력의 선지자였습니까? 아니었습니까? 능력의 선지자였죠. 정말 대단한 선지자였죠. 그가 기도할 때마다 삼 년, 기도했을 때 삼 년 반이나 땅에 비가 오지 않았고, 심지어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대 일로 싸워 승리했고, 또 죽은 자를 살려냈던 정말 위대한 선지자였어요. 화려했죠. 그가 나타날 때마다 능력이 나타났으니까 얼마나 화려했겠어요. 그럼 여러분, 이렇게 능력이 나타나는 화려한 모습이 엘리야의 인생 전부였을까요?
아니었을 거라는 거죠. 양지가 있었다면 반드시 음지도 있었을 거라는 거예요. 그 화려한 이면에 숨겨진 모습이 더 많이 두드러, 두드러지지 않았기 때문에 나타나지 않았던 뿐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어떤 모습이 특별히 숨겨져 있는 모습이냐? 여러분, 엘리야의 옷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엘리야가 어떤 옷을 입고 있어요? 털옷을 입고 있잖아요. 이 나라가 추운 나라입니까? 아니에요. 가죽 뒤로 허리를 띄고 있고 먹는 걱정해야 되고 가난하고 고생하고 수많은 고립된 생활을 했고 심지어 쫓겨다녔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엘리야의 인생에 숨겨진 진짜의 모습을 보면 화려한 모습은 가끔이었지만 그의 인생의 전부는요, 사실 굉장히 힘들고 어려웠던 그런 인생이었던 거죠. 여러분, 내가 아끼고 사랑하는 제자인데 그 제자가 똑같은 길을 가겠다고 해요. 말려야 될까요? 아니면 무조건 가야 된다고 응원했을까요? 물론 여러분 일이 아니니까, 만약에 여러분의 자녀들이 아, 주의 길을 가야겠습니다 라고 한다면 여러분 어떨 것 같아요? 저의 화려한 모습을 봤으면, 아, 아 못 봤나요? 화려한 모습을 봤으면 아, 가도 되겠지 생각하겠죠. 근데 거의 대부분은 화려하지 않은 그 이면에 숨겨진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아마 쉽지는 않을 거예요. 똑같은 거라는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세 번에 걸쳐서 너는 여기에 머물라라는 말을 이 엘리야의 입장에서 해석을 하면, 야, 내가 가봤더니 그 길 정말 힘든 길이더라. 야, 지금이야 늦지 않았어. 다시 고민해보고 가. 지금 이 말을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때마다 엘리사의 대답이 뭐였느냐? 이 절, 사 절, 육 절 똑같은 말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무슨 의미냐면 엘리야 선생님 잘 알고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대신 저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더 큰 성령의 역사가 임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라는 이 말을 하고 있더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려면, 주님 맡겨주신 그 인생의 길을 가려면 반드시 거쳐야 되는 길이 있어요. 그 길이 뭐냐면 험하고 좁고 외롭고 고통스러운 길이죠. 누구나 다 그런 길을 가야만 해요. 중요한 건 그 길을 우리가 피할 수 있다, 피할 수 없다? 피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울어도 가야 되고 답답해도 감당해야 하고 힘들어도 반드시 통과해야 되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바로 이 좁고 외롭고 험하고 고통스러운 길이라는 거죠. 여러분, 피할 수 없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쵸? 즐겨야 하는 거죠. 신앙에서 즐긴다는 것은요, 성령의 충만함을 누린다는 거예요. 갑절의 성령의 능력을 구한다는 거죠. 그 성령의 힘과 능력으로 비록 그 길이 눈물의 길이고 고난의 길이고 외롭고 험한 길을 간다 할지라도 그 충만함이 저와 여러분들을 승리로 결국에는 이끌기 때문에 우리는 그 길을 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바로 엘리사가 구하고 있는 바로 그 갑절의 갑절의 영감이었던 거죠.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갑절을 구해야만 할 수 있는 그 험하고 외로운 길, 괴로운 길, 믿음으로 기도하며 달려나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두 번째로 지금 엘리사가 구하고 있는 건 뭐냐면 멈추지 않는 자, 뒤돌아보지 않는 자, 포기하지 않는 자는 결국 이 놀라운 기적을 보게 해달라는 그 요청의 마음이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엘리사의 갑절의 능력을 요구한 그 요구에 엘리야가 당황했을까요? 당황 안 했을까요? 당황했죠. 십 절에 보니까 이르되 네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이렇게 말을 해요. 왜냐하면 여러분, 지금 엘리사가 구하고 있는 게 엘리야가 줄 수 있는 겁니까? 못 주는 겁니까? 줄 수 없는 거예요. 그 성령의 충만한 역사를 어떻게 사람 엘리야가 줄 수 있겠냐는 거죠. 근데 엘리야는 비록 자기가 줄 수는 없지만 하나님은 주실 수 있다는 그 확신을 엘리사에게 심어주게 되는데 십 절 하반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 절 하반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나를 내게서 데려가시는 것을 네가 보면 그 일이 내게도 이루어지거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너의 그 요구에 어떤 방법으로든 응답할 것이니 너는 이제 멈추지 말라는 거예요. 뒤돌아보지 말라는 거죠. 네가 그 길을 가기로 결단을 했으면 포기하지 말고 이제 네가 해야 될 일은 갑절의 능력을 더 구하고 성령의 능력을 더 구해야 되는 것이다 라는 메시지를 던지고 있더라는 거죠. 그랬더니 이 결과가 뭐냐? 십일 절에 보니까 불수레를 봅니다. 불말들이 등장을 해요. 그리고 회오리 바람이 승, 회오리 바람으로 승천하는 그 엘리야의 모습을 엘리사가 두 눈으로 보게 되더라는 거죠. 뿐만 아니라 또 그 결과가 뭐냐? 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의 겉옷을 가지고 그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아멘. 엘리야가 행한 이적을 동일하게 엘리사도 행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멈추지 않으면, 뒤돌아보면서 후회하지 않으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구하면 반드시 하늘의 갑절의 능력과 성령의 기가 막힌 은혜 우리에게 임하게 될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우리에게 너무 소중한 가치인 거죠. 한번 따라해 볼까요? 멈추지 않으면 뒤돌아보지 않으면, 포기하지 않으면 반드시 경험하게 될 것이다. 뭐를요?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될 거라는 거죠. 오늘도 이 확실한 믿음으로 기도의 자리에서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 기도의 제목을 같이 읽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주여, 이 새벽 주어진 사명 감당할 힘과 능력 허락해 주옵소서. 멈추지 않으므로, 후회하지 않으므로 결국 기적을 보게 하옵소서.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엘리사가 구했던 갑절의 영감인 줄로 믿습니다. 이 영감, 주어질 사명 감당할 힘과 능력 있어야만 우리가 이 영감 받아 이 땅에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멈추지 않고 후회하지 않으므로 주님 주신 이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는 귀한 새벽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